오늘은 엑셀레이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꾸나. 다들 사이퍼즈 하면서 템 세팅할 때 얘는 이속키 못 끼나 이런 고민들 했을 거란다. 그럴 때는 요즘 리세스 스프린터를 많이 끼지만 나 같은 할아버지들은 아직 습관을 못 버리고 아 크크 모를 땐 엑셀이지 하면서 끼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다. 모를 때는 엑셀 끼셈이라는 말이 돌아다닐 정도로 강력했던 엑셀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해보자꾸나. 우선 지금 엑셀레이션은 공속 6%에 이속 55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진 아이템이었지만 과거에는 공속 14%에 이속 55가 증가하는 소모킷이었지. 하지만 이때에는 쓰는 캐릭터들만 써서 악명이 덜했는데 왜냐하면 공속 증가 효과가 일부 스킬에만 적용되는 지금으로서는 이해 안 되는 시스템이 있었단다. 그러나 나중에 공속 증가 효과가 모든 스킬에 적용되고 대신 엑셀이 공속 10%로 하향을 먹으면서 대엑셀레이션 시대가 열렸단다. 어느 정도였냐면 엑셀이 있으면 좋은 수준이 아니라 엑셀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나뉘어질 정도로 진짜 RPG 게임을 방불케 하는 미친 파급력이었단다. 지금은 상상도 못하겠지만 과거에는 지금처럼 엑셀을 뿌리지도 않았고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부스터를 까서 얻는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에 90급, 100급이 넘어도 못 얻는 사람들도 있었단다. 그래서 당시 희귀성이 높았던 유니크나 소모품들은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됐는데 그중 가장 비쌌던 것은 단연 엑셀레이션이었단다. 당시 이런 풍경을 흔히들 볼 수 있었지. 이 정도로 파급력이 있었던 이유는 그 정도로 성능이 뛰어났기 때문인데 공속 옵션이 달린 유니크를 함께 착용하지 않고 엑셀만 도핑해도 체감이 됐을 정도였지. 이 당시 엑셀을 안 쓰는 캐릭터는 거의 없었는데 그중 엑셀을 착용하면 아예 성능이 달라지는 수준의 캐릭터들이 있었지. 대부분 기본 공속이 느리거나 스킬 선딜이 긴 친구들이었단다. 특히 로라스, 이글, 제레온, 티엔, 리첼은 유니크와 엑셀을 착용하면 아예 다른 캐릭터를 하는 느낌이 들 정도였단다. 심지어 이글과 리첼은 유니크 목걸이를 버리고 공속 목걸이까지 착용했단다. 하지만 엑셀이 없던 사람들은 이런 특혜를 누릴 수 없었고 실력과 운영으로 이루어지는 AOS 게임이 아니라 웬 가챠 RPG 게임이 되었냐는 비판의 목소리도 많아졌지. 결국 운영진들은 지금 우리가 엑셀을 얻기 쉬운 것처럼 차차 바꿔나가기 시작했고 지금처럼 얻기 쉽게 되었단다. 그러나 성능은 여전히 사기적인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이후에 공속 관련된 모든 아이템을 너프하는 대규모 패치를 진행했지. 지금은 옛날의 위상은 찾아볼 수 없지만 엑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예 안 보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리세스 스프린터와 더불어서 아직도 많이 사용하는 우리가 아는 친숙한 엑셀레이션의 모습이 되었단다.